아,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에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아, 우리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실 성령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앞으로 이천 년 후에 될 일들을 미리 보여주시고 그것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말씀을 공부하는 동안에 성령 안에서 앞으로 될 일들을 미리 볼 수가 있습니다. 미리 볼 수 있을 때 우리, 성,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 진리의 영이 오시면은 우리를 모든 진리들로 인도하시고 또한 앞으로 일어날 일들, 장래에 일어날 일들을 알게 하신다고 말했습니다. 성령을 받고 거듭난 성도들은 앞으로 미래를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요. 어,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기 때문에 이 일어날 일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하며 살까 하는 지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특별히 아, 우리는 이제 환란 아, 삼, 후 삼 년 반에 들어가 있죠. 예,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어, 사람들을 죽이고 핍박하고 온 세계를 통치하는 기간 중에 두 증인이 나타납니다. 아, 하늘로 올라갔던 엘리야가 나타났고 또 죽었던 모세가 다시 부활해서 나타납니다. 어, 옛날에 모세와 아론이 어, 바로 왕 앞에서 증거한 것처럼 하나님을 증거했고, 또 아합이 아, 엘리야가 아합과 이세벨 앞에서 어, 엘리사와 함께 증거한 것처럼 아, 두 아, 선지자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것처럼 이 환란 때에도 엘리야와 모세가 다시 나타나서 적그리스도 치하에서 그에게 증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구원받을 기회를 다시 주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 두 증인에 대해서는 한 사람은 모세고 한 사람은 엘리야다 하는 이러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상고를 해봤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에녹이다, 엘리야와 에녹이라고 그러지만은 에녹은 아, 그렇게 재앙을 쳐서 재앙으로 세상을 친 사람이 아니죠. 아, 그리고 그는 선지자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모세와 엘리야다. 그리고 신명기에 보면은 모세의 무덤을 찾지 못했습니다. 유다서에 보면은 천사장 미카엘과 사탄이 모세의 시체를 두고 싸웠다고 그랬습니다. 사라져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옮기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 두 증인이 결국은 증거를 하다가 아, 다시 아, 순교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 그럼 계속해서 우리 십일 장 아, 중반부에 들어왔습니다. 아, 요한계시록 중반부에 들어왔는데 아, 이제부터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그냥 한번 듣고서 어, 깨닫고 계속 이해하기 힘듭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말씀을 마음판에 간직하시고 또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하셔서 방송국에 연락하셔서 이 말씀 테이프를 가져다가 게, 아, 여러분 아, 청구하셔서 받으셔서 어, 이 말씀을 계속 들어보실 때 여러분에게 깨달음이 올 것입니다. 아, 그럼 오늘은 그 주 증인들이 아, 죽임을 당하고 또 마침내 부활해서 우리 주님처럼 승천하는 아, 이러한 아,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한계시록 십일 장 팔 절과 아, 구 절을 먼저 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화면을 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실 것이죠. 십일 장 팔 절, 그리하여 그들의 죽은 몸들이 큰 도성의 길거리에 놓이리니 그곳을 영적으로는 소돔과 이집트라고 부르며 우리 주께서 십자가에 처형되신 곳이라. 구 절, 또 백성들과 족속들과 언어들과 민족들 중에서 온 사람들이 그들의 죽은 몸들을 사흘 반 동안 구경하며 그 죽은 몸들을 무덤에 장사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더라. 자, 여러분이 지금 사진을 보시면 좀 처참해 보일지 몰라도 이게 사실입니다. 그 두 증인이 죽은 몸들이 큰 도성, 예루살렘이죠. 주님이 돌아가신 도성이니까 성 밖에서 주님이 돌아가셨습니다. 큰 도성 밖에 목배임을 받은 죽은 몸들이 놔둥그러졌습니다. 얼마나 이거 비참합니까? 우리가 사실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도 이것은 현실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아, 성령께서 죽은 몸들이 아, 목과 분리된 상태에 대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알려줍니까? 아, 우리 요한계시록 우리 미리 이십 장 삼 절로 오 절 보게 되면 말이죠. 거기에 보면은 바로 어떤 죽음을 이 두 증인이 당할 것인지 미리 알려주고 있죠. 거기 보면 예수에 대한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목배임을 당한 사람들의 혼들도 보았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입니다. 그들은 짐승에게나 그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의 표를 그들의 이마 위에 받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므로 그들은 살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을 통치하더라. 이렇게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이 두 증인이 바로 목배임을 받았다는 사실을 여기 알려주고 있고, 적그리스도 치하에서 옛날 로마 시대의 그 형벌, 그 사람을 죽이는 그 사형에 대한 그 집행이 바로 단두대에서 목을 자르는 것이었던 것처럼 앞으로도 큰 바벨론, 새로운 로마가 오게 되면은 이런 일이 또 벌어질 것은, 벌어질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되풀이합니다.
아, 그러므로 모세는 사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가 다시 죽습니다. 하, 엘리야는 아, 죽지 않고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아, 죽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아, 결국 아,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우리가 있는 말씀이 있죠. 아, 모든 사람에게 죽는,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지만 그 후에 심판이 온다 하는 말씀이 있는데, 한 번 죽는다는 것은 한 번만 죽는다는 뜻이 아니고 한 번은 죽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게 되면은 한 번 이상 죽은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아, 이 제가 말씀드릴 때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 예를 들어서 누가 있습니까? 나사로가 있죠. 예? 나사로. 주님께서 사랑하시던 그 나사로. 나사로가 아, 병이 들어 죽었죠. 주님이 나흘째 되는 날 다 썩은 다음에 찾아가서 나사로야 할 때 그가 나와서 분명히 살았죠. 그런데 그는 또 다시 죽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나사로도 어, 두 번 죽었죠. 그 다음에 누가, 누가 있습니까? 아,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 아, 주님이 가다 길을 가다가 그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어 장례, 장례를 이제 행렬이 가고 있는데, 아, 울고 있는 모습을 보고 주님이 아, 일어나라 그랬을 때 그 청년이 일어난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고, 그 청년은 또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수넴성 여인 있죠. 수넴성 여인의 아들도 어, 결국 어, 엘리야를 통해서 살려줬습니다. 살았지만은 또 다시 죽었습니다. 두 번 죽었죠. 그 다음에 누가 있습니까? 야이로, 회당장 야이로의 아들. 아, 주님께서 만나가지고 그 야이로의 믿음을 보시고 아, 그를 살려줬지만 또 그도 수명을 다하고 죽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두 번씩 죽은 사람이 여러 번 나옵니다. 또 아, 우리가 잘 아는 그 아, 유두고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밤이 맞도록 설교를 할 때 그 청년이 창문 아, 위에 앉아서 졸다가 떨어졌습니다. 아, 떨어졌는데 사도 바울이 기도해서 그를 살려줬지만 그는 또 죽었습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다. 한 번은 죽는다. 아, 그러나 두 번 죽은 사람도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우리 도로가라는 여인 있죠. 그 많은 사람을 사랑해서 많은 구제도 하고 옷도 만들어주고 많은 은혜를 끼친 여인. 아, 주님이 아, 그의 시체에 들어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이 행한 그 선행을 아, 말했을 때 주님께서 그 도로가를 아, 살려줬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한 번은 죽지만 두 번 죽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에녹 같은 사람은 한 번도 죽질 않았죠. 네. 모세나 지금 말씀드린 이런 사람들은 한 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가 또 죽었지요. 그럼 에녹은 어떻게 어, 한 번도 죽지 않았는가? 세상 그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죠. 예외 없는 법칙이 없다.
에녹이야말로 사람이 한 번 죽은 것은 정한 것이라는 것의 예외인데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축복이죠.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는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이 데려갔지. 이건 누굽니까? 바로 데살로니가 사 장에 있는 것처럼 주님이 공중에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 소리로 강림하실 때 주 안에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죽었던 자들이 부활하고 그 다음에 우리 살아있는 자, 다시 말해서 주님이 공중에 임하실 때 그때 살아있는 사람들, 주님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이 무화과나무가 싹이 튼 바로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에 그 세대의 사람들, 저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그 소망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죽음을 맛보지 않고 육신의 죽음까지도 맛보지 않고 홀연히 눈 깜짝하는 순간에 우리 몸이 썩을 몸을 벗어버리고 죽지 아니하는 몸, 썩지 아니하는 몸을 입을 이러한 신비로운 그러한 들림받을, 휴거받을 일이 앞으로 남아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에녹은 바로 주님이 오실 때 살아있을 그리스도인들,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을 바로 나타내는 모형이고, 모세는 주 안에서 죽었다가 주님이 오실 때 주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살아나는 이러한 한번 죽어있는 그리스도인들, 부활해서 승천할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을 여기에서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구약은 앞으로 신약의 모든 올 것의 그림자입니다. 좋은 것들의 그림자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속에 있는 가장 그림자 중에 큰 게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했죠. 성경을 상고해봐라. 성경은 너희가 영생을 얻는다고 상고하는데 성경에는 바로 나에 관한 증거가 있다. 이렇게 말씀했죠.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제자들 만나서 그들의 지각을 열어주셔서 바로 모세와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에 관하여 기록된 모든 말씀이 이루어져야 하리니, 결국 모세 율법과 시편과 아, 선지서는 성경 전체 육십육 권을 세 가지로 분리하죠. 성경 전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증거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죠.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아, 그래서 두 증인들이 이제 아, 그렇게 목이 잘려졌다가 아, 사흘 동안 아, 그들이 장사를 지나지 못하게 합니다. 다 뜻이 있죠. 하나님의 계획이죠. 그래서 우리가 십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은 그들이 어떻게 부활하는가 하는 게 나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장 십 절과 십일 절. 땅에 사는 자들은 그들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또 기뻐하며 서로 선물을 보내리니 이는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하였기 때문이라. 사흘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 생명의 영이 그들에게로 들어가니 그들이 자기 발로 서더라. 그러자 그들을 바라보던 자들에게 큰 두려움이 있더라.
여기 보면은 생명의 영이 그들에게 들어갔다. 생명의 영이 그들에게 들어갔다. 우리 창세기 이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그 코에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었다. 생기를 불어넣었다. 생명의 호흡, the breath of the life, a breath of life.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니까 산 혼이 되었다. 리빙 소울이 혼이죠. 근데 그걸 번역을 영어로 번역을 잘못해놨죠. 우리, 우리 개역성경에 보게 되면은. 그런데 사실 리빙 소울은 산 혼입니다. 영이 살아날 때 혼이 살아나고 육신은 이렇게 피가 통하는 그러한 산 몸이 되었다. 이것을 우리가 미리 창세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에 관해서는 우리가 보통 가장 우리가 잘 이야기해 주는 게 성령, 그렇죠? 근데 성령도 두 가지로 표현되십니다. 하나는 the Holy Ghost, the Holy Ghost, 그 다음에 the Holy Spirit. 아, 이것도 깊은 뜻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기회 있을 때 말씀드리기로 하고, 그 다음에 보통 하나님의 그 능력을 나타내는 영을 얘기할 때는 the Spirit 할 때 Spirit이 S자가 바로 대문자입니다. 사람의 영은 똑같은 스피릿이지만 소문자죠. 아, 그렇기 때문에 구속의 날까지 우리를 성령으로 인쳤다. 그럴 때는 the Spirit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은 제삼위이신 인격체로서의 하나님, the Holy Ghost, the Holy Spirit 또는 그분의 능력, 활동력, 이것은 바로 the Spirit. 아, 이렇게. 또 그리고 요한계시록 일 장에 보면은 일곱 영이 나오죠. 또 이것이 이사야서 십일 장 보면은 일곱 영이 나옵니다. 주의 영, 지혜와 총명과 그 다음에 지식과 능력과 계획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영이다. 이렇게 일곱 가지 영으로 나옵니다. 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영이 이렇게 많은 것으로 표현됩니다. 교회 시대에 하나님의 영, 찾아오신 위로의 영은 바로 the Holy Ghost, Holy Spirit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경에 여러 시대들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시대가 다 다릅니다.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시대가 뭐죠? 은혜 시대입니다. 은혜 시대. 또 다시 말해서 우리가 크게 말해서 신약 시대. 성경을 이제 구약 성경, 신약 성경, 다시 말해서 구약 시대에 쓰여진 성경과 신약 시대에 쓰여진 성경, 이거를 구약 시대, 신약 시대 이렇게 나누지만, 크게 두 개로 나누지만, 사실 구약 시대는 출애굽기 이십 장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줬을 때 그 율법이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언약이죠. 이게 구약입니다. 옛날 언약이라 그래서 모세를 통한 구약이다. 그래서 계명을 줬습니다. 율법을 줬습니다. 또 규례들을 줬습니다. 신약에 와서는 주님께서 주님의 피로 된 새 언약을 줬죠. 아, 이것은 바로 신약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구약시대 그러면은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어, 시작됩니다. 그 이전에는 율법이 없었습니다. 율법이 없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 이전 시대를 크게 얘기해서 양심이 송사해서 죄를 깨닫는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달리 표현하자면 양심시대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도 없었고 법도 없었고 그랬죠.
아, 그렇기 때문에 언약이 다 다릅니다. 에덴 동산에서 줬던 언약이 있고 또 노아에게 주었던 언약이 있고, 그렇죠? 아, 율법을 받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할례 언약이 있고, 그 다음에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준 율법의 언약이 있습니다. 이게 구약이죠. 그런데 어, 신약인 마태복음에 들어와도 사실 마태복음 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과도기입니다. 그때는 아직 율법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네 오른손이 범죄하거든 잘라버리라는 거예요. 율법시대. 주님이 안식일을 또 지켰습니다. 안식일은 유대인들에게 준 그런 하나님의 그 언약이죠. 근데 주님께서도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이건 뭡니까? 이 신약이라는 거, 바로 피로 된 새 언약은 언약을 한 분이, 피를 흘리실 분이 돌아가셔야만 효력이 있죠. 유언이라는 것은 유언한 사람이 돌아가셔야만 즉시 효력을 발생합니다. 그분이 살아있을 때는 절대로 효력이 발생하지 않죠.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어떤 유산을 줄 때도 그 부모가 돌아가셔야만 그때 자녀들이 그 재산을 나눠갈 수 있지, 그 전에는 가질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신약 중에서 마태복음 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사실은 과도기로서 구약과 신약의 그 중간기로서 실질적으로는 법적인 효력은 율법에 해당됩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십칠 장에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을 때, 피를 흘리셨을 때 사실 그때부터 신약이 효력을 발생해서 아브라함의 품에 있던 그 짐승의 피를 가지고 겉만 깨끗하게 했고 죄를 그냥 잠깐 덮어줘 가지고 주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았던 그 구약시대 성도들이 그리스도 피가 흘려지니까 우리 히브리서 구 장인 것처럼 그리스도의 피는 양심까지 정결하게 해서 하나님을 섬기게 할 수 있다. 속 마음까지도 깨끗하게 하는, 우리 주님이 그랬잖아요. 아, 우리 유대인들에게 속에서 나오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 너를 더럽힌다. 뭐 모든 간음과 음란과 거짓과 살인과 이런 것들, 하나님을 훼방하는 거라든가, 결국 그 주님이 피를 흘릴 때까지는 양심이 깨끗해지지 않기 때문에, 겉만 깨끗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주의 피는 양심까지도 깨끗하게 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제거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태복음 이십칠 장부터 주님이 돌아가신 다음부터 성령이 오시는 사도행전 이 장까지는, 이 장까지 또 이거는 성령이 내주하는 기간이 아니었죠. 그 전까지만 해도 과도기입니다. 이것도 신약과 구약의 또 과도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대가 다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오늘 지금, 오늘날 지금 우리가 말씀 배우고 있는 이 요한계시록 사 장 이후부터 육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 바로 환란 시대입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떠나시고 바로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이 다 하늘로 올라가고 이 땅에 결국 환란에 임하는 환란 시대고, 이제 환란 시대가 끝나면 주님이 재림하셔가지고 이 땅을 천년 동안 다스리는 천년 왕국 시대가 오는 것인데, 이것은 앞으로 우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증인들은 이 목이 잘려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생명의 영이 그들 안에 들어가니까 그들이 머리와 몸이 딱 붙어버리고 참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러니까 본문에 보게 되면은 바라보던 자들에게 큰 두려움이 임하더라. 어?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걸 볼 수 있어야 되죠. 참 머리가, 머리가 그냥 그 몸이 딱 붙어버릴 때 얼마나 사람들이 놀랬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들을 아, 바라보던 자들에게 두려움이 임했다. 이렇게 아, 말씀하고 아, 있습니다. 아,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 십일 장 십이 절 보니까 아, 이제 승천하는, 이제 그들이 이제 살아나서 승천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들이 하늘로부터 나는 큰 음성을 들었는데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리 올라오라 하므로 그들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이 그들을 바라보더라. 참 얼마나 멋있는 장면입니까? 이리 올라오라. 요한계시록 사 장에도 아, 사도 요한이 이리 올라오라 하는 소리를 들었을 때 그는 이미 하늘에 올라가 있었죠. 아, 우리도 마찬가지로 주님의 공중에 오실 때 이리 올라오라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고 요한복음 십 장에 얘기했습니다. 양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죄사함 받고 성령이 들어오셔가지고 영이 거듭나고 혼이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젠 몸이 썩지 아니할 몸을 입고 주님과 같은 몸을 입고 눈 깜짝하는 순간에 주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에 우리는 이미 하늘에 올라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리 올라오라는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여기 환란 때도 휴거되는 이 두 증인은 이리 올라오라. 사도 요한이 들은 소리, 앞으로 우리가 들을 소리 똑같은 소리를 듣고 말씀하니까 그대로 올라간 거죠. 빛이 있으라 그럴 때 빛이 있었던 것처럼 주님이 이리 올라오라 그랬다면 이미 올라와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이 말씀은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말씀을 지금 배우시면서 믿을 때 여러분 마음속에 역사하시고 믿을 때 성령께서 보여주지, 믿지 않는 사람은 이것이 바로 죄라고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게 얼마나 큰 죄입니까? 이것은 간음과 살인보다도 더 무서운 죄입니다. 성령이 오시면은 죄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는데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은 살인자보다도 더 악한 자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이들은 구름을 타고 올라갑니다. 아, 이 구름은 주님께서 올라가실 때 사도행전 일 장에서도 구름이 가려가지고 주님이 벼, 아, 보이지 않았죠. 그 다음에 변화산에서 주님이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나타나실 때도 마찬가지로 구름 사이에서 나타냈고, 주님은 하늘 구름을 타시고 다시 오신다고 그랬고, 우리가 올라갈 때도 하늘 구름이 가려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놀랄 때가 올 것입니다. 바로 아, 그리스도 재림 때도 이렇게 구름 가운데 오신다. 여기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휴거를, 환란 때에 있는 휴거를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약 성도의 휴거가 아니고 바로 환란 성도의 휴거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것은 환란 끝의 휴거고 주님 재림 직전의 끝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사도행전 일 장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깜짝 놀랐죠. 서서 말씀하시는 분이 갑자기 하늘로 가시니까 그때 천사 둘이 나타났죠. 너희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너희는 하늘을 쳐다보고 있느냐? 너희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너희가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인자의 모습으로 그대로 오시리라. 보이는 몸을 입고 오시리라. 아, 주님이 분명히 말씀했는데 왜 이렇게도 주님이 오신 걸 믿지 않는 사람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십일 장 삼 절, 십삼 절 보겠습니다. 두 번째 화가 나타납니다. 십삼, 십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똑같은 시간에 큰 지진이 일어나서 도성의 십분의 일이 무너지니 그 지진으로 죽은 사람들이 칠천 명이었더라. 남은 자들은 무서워하며 하늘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구원받은 사람들이 환난 때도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십일 장 십사 절 보니까 둘째 화는 지나갔으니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오리라. 여러분, 그 환난에 넘어가서도 지금 예수를 안 믿다가 환난에 넘어가서도 구원받는 사람이 있긴 있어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냥 성령으로 거듭나서 이 땅에서도 심령 속에서 천국생활 누리다 갈 텐데 지금 믿어야죠. 그 모든 어려움을 겪고 어떻게 믿겠습니까? 아, 그래서 아, 마태복음 이십오 장 보면은 주님이 재림하셔가지고 영광의 보좌에 인자가 앉았을 때, 인자라는 것은 몸을 입고 오신 주님입니다. 천년 동안은 주님이 몸을 입고 이 땅에서 통치하거든요. 아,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거기 보면 모든 민족들을 그 앞에 모은다고 그랬습니다. 민족들을, 땅에 있는 민족들을 다 모으고 여, 양과 염소로 모은다고 그래요. 양, 양과 염소는 지금 분리하는 게 아니고 그때 분리하는 거예요. 아, 지금 교회는 전부 양만 있어야 됩니다. 어? 양만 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아, 교회에 바로 멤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 그때는 참 그들이 형제 중에 가장 지극한 자들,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선을 행한 자들에게만 양의 무리를 되죠. 너희가 이렇게 행하였기 때문에 영생에, 그 다음에 염소들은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벌에, 은혜의 시대는 행함으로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아, 우리가 죄인일지라도 예수의 피를 믿을 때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끝까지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피해 다니면서 먹을 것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아, 참 휴거된 자기들의 친척과 성도들을, 옛날 친구들 바라보면서 구원받기 위해서 끝까지 견디는, 아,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있는 것처럼 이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기 원하십니까? 지금 여러분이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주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고 정말 생명을 모셔드리고 여러분이 생명을 받았습니까? 믿는 자에게는 증거가 있습니다. 증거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계십니까? 성령께서 계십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계십니까? 증거가 있습니다. 내가 영원한 생명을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아직까지도 확신이 없는 분들은 지금 주님을 부르시면서 주 예수여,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주님이시나이다. 도마처럼 고백하시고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심령으로 주님을 부를 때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구해 줄 것입니다. 바로 오늘이 바로 은혜 받을 때요 구원의 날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내일은 없습니다. 하루의 재앙은 그날로 족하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주위에서 그런 사람들 많이 봅니다. 여러분, 바로 지금이 구원받을 때입니다. 지금 머리를 숙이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종교인이 되지 마시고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것처럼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요 죄인입니다. 정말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심정으로, 찢겨진 살을 내가 먹고 흘리신 피를 마시는 심정으로 내 죄의 용서를 받기 위하여 주님 앞에 드릴 때 여러분은 오늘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아직까지도 지금까지 쭉 배우신 말씀을 계속해서 상고하시고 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어, 비디오 테이프나 또 카세트 테이프를 원하시는 분들은 방송국에 연락하셔서 화면에 나와 있는 그 전화번호로 어, 연락하셔서 어, 여러분들 어, 이 어, 은혜를 받으시고 말씀을 되새김질함으로 어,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말씀을 그냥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판에 간직함으로 이 축복을 받으시고 이 말씀이 주는 바로 이 뜻, 앞으로 될 일을 바라보면서 지금 어렵고 힘들지라도 소망 속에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바로 구원은 그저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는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의를 행한 능력이 없습니다. 의를 행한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은혜로 구원받으시고 축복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잠시 우리가 기도할 때 아직까지도 구원의 확신이 없는 분들은 이 시간에 주 예수 그리스도, 바로 하나님이신 분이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심으로 생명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감동받으신 분들, 성령님의 책망을 받으신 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분들이 있습니까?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어도 아직까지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분이 있습니까? 나의 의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의를 의지하면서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모든 죄값을 치름받고 이 시간에 살아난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건 심령의 진정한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믿는 자들을 의롭게 하시고 저들의 입으로 선포할 때 구원받는 역사가 이 시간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청하며 기도합니다. 아멘.